2025년 봄, 마침내 김용빈이 길 위로 나섰다. 그 로드 트립이어도 괜찮, 한 낯선 바람이 부는 작은 항구 도시. 카메라는 천천히 한 남자의 뒷모습을 따라간다. 짙은 회색 하늘 아래 바다의 냄새와 파도 소리가 공기를 채운다. 통역도, 자막도, 대사도 없다. 오직 파도 부딪히는 소리와 함께 그가 내쉬는 짧은 한숨만이 공간을 울린다. 그리고 잠시 후 그가 입을 연다. 혼자 여행을 떠나는 건 두렵지만 팬들이 내 뒤에 있다고 생각하면 이상하게 용기가 나요. 그 한마디가 바람에 실려 퍼지자 화면은 한순간에 다른 색을 띈다. 단순한 여행 예능의 오프닝이 아니라 김용빈이라는 사람의 내면이 천천히 열리는 순간이었다. 로드 트립이어도 괜찮아의 첫 장면은 그렇게 낯섦과 두려움 속에서 시작된 진심의 기록으로 시청자들을 깊은 여정으로 초대한다. 이 프로그램의 연출진이 전하고자 했던 핵심은 단 하나였다. 스타 김용빈이 아닌 인간 김용빈. 그 목표는 카메라의 시선과 인물의 감정이 자연스럽게 섞이는 순간마다 조금씩 드러났다. 김용빈은 방송용 미소나 준비된 대사를 내뱉지 않았다. 대신 익숙지 않은 거리의 소음, 낯선 사람들의 인사 속에서 자신의 속도를 찾아갔다. 숙소에서 팬들의 편지를 읽을 때 그의 표정에는 감정의 흐름이 미세하게 지나갔다. 어떤 문장에서는 눈가가 살짝 젖었고 어떤 대목에서는 미소가 번졌다. 그 모습은 연출된 감정이 아닌 기억을 더듬는 인간의 얼굴이었다. 카메라는 그 감정선을 따라가며 조용히 초점을 맞췄다. 현지 시장에서 주민들과 어울릴 때도 마찬가지였다. 김용빈은 손짓으로 대화하고 억양이 낯선 언어로 괜찮아요 를 반복했다. 그는 유명 가수가 아니라 한 명의 여행자였다. 그 장면에서 시청자들은 유명인의 삶이 아니라 평범한 사람의 온도를 느꼈다. 밤이 내려앉은 후 기타를 품에 안고 노래를 부르는 장면은 프로그램의 정점이었다. 아무런 조명도 대사도 없었다. 바람 소리와 현의 떨림, 그리고 그의 목소리만 있었다. 음악이 아닌 고백으로 들린 이유는 그 노래 속에 준비된 완벽 대신 지금의 나가 담겨 있었기 때문이다. 그 장면은 단순한 방송 클립이 아니라 한 인간이 자신을 마주하는 과정의 기록처럼 보였다. 그러나 이 모든 순간의 감정이 폭발한 결정적 장면은 바로 눈물의 편지였다. 여행의 마지막 날, 해질 무렵의 테라스, 붉은 빛이 종이 위로 스며들고 그는 천천히 펜을 들었다. 내가 노래를 부를 수 있는 이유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문장은 마치 오랜 시간 마음속에서 숙성된 문학적 한 줄 같았다. 그는 더 이상 노래를 하는 사람이 아니라 삶을 나누는 사람이었다. 카메라가 그의 손끝을 비출 때 그 손은 무대에서 마이크를 쥘 때보다 더 떨리고 있었다. 편지를 다 쓴 뒤 그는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내 고개를 들어 카메라를 바라보며 담담히 말했다. 나는 언제나 무대 위에서 완벽하려고 노력했어요. 하지만 완벽하지 않은 내 모습도 사랑해주는 팬들이 있기에 이제는 조금은 느긋해지고 싶어요. 이번 여행은 그 마음을 배우는 시간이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소감이 아니라 긴 시간 동안 자신을 짓눌러온 완벽주의와의 화해였다. 팬들은 이 장면을 보며 울었다. 그동안 자신들이 사랑해온 사람의 강단 뒤에 숨어있던 인간의 고백을 들었기 때문이다. 댓글창은 순식간에 따뜻한 위로의 말들로 가득 찼다. 이토록 솔직한 김용빈은 처음 본다. 그의 편지가 내게도 위로가 됐다. 수많은 메시지가 이어졌고 일부 팬들은 실제로 그에게 답장을 쓰기 시작했다. 누군가는 손편지로, 누군가는 SNS를 통해. 그 교류는 방송을 넘어선 또 하나의 서사가 되었다. 결국 이 장면이 남긴 울림은 단순한 감정의 눈물이 아니었다. 그것은 스타와 팬 사이의 거리가 처음으로 사라진 순간이었다. 스크립트도 연출도 없이 만들어진 단 한 편의 다큐멘트. 그 속에서 김용빈은 노래 대신 진심을 불렀고 팬들은 환호 대신 조용한 응답으로 답했다. 그리고 그 둘 사이를 잇는 것은 한 장의 편지와 그 안의 문장, 괜찮아요. 함께라면. 프로그램의 제작 비하인드. 이 프로그램의 탄생 배경에는 단순한 예능 기획 이상의 서사가 있었다. 제작진이 처음 이 프로젝트를 구상한 것은 약 1년 전. 김용빈이 여전히 음악방송과 콘서트 무대 사이를 쉼없이 오가던 시기였다. 그때만 해도 그는 노래로만 나를 보여주겠다 는 확고한 신념을 가진 아티스트였다. 하지만 제작진은 그 강렬한 완벽주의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결, 말없이 노력하는 청년의 그림자를 포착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김용빈은 무대 위의 가수였다. 그러나 무대 밖에서 그는 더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진 사람이다. 이 한 문장이 로드 트립이어도 괜찮아의 출발점이 되었다. 기획 초기 단계에서 가장 큰 난관은 바로 김용빈 본인이었다. 그는 카메라 앞에서 감정을 드러내는데 익숙하지 않았다. 대본 없이 즉흥적으로 감정을 표현한다는 것은 오히려 그에게 두려움에 가까운 도전이었다. 그는 여러 차례 그런 모습을 팬들이 보고 싶어 할까요? 라고 되묻곤 했다. 제작진은 그에게 완벽한 이미지를 벗어던지고 진짜 사람 김용빈의 이야기를 들려주자고 설득했다. 그러나 진정한 전환점은 뜻밖의 순간에 찾아왔다. 리허설 중 한 팬의 편지가 스태프의 입을 통해 읽혔다. 당신의 노래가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그 짧은 문장이 공기처럼 공간을 메웠고 김용빈은 아무 말 없이 눈을 감았다. 그날 밤 그는 연출진에게 메시지를 남겼다. 이제는 내가 말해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 그것은 프로젝트가 진짜로 시작된 순간이었다. 촬영이 본격화되면서 김용빈의 태도는 눈에 띄게 달라졌다. 과거에 그는 무대 위에서의 표정 하나, 발음 하나, 호흡 하나까지 계산된 완벽함을 유지했다. 하지만 이번엔 달랐다. 그는 카메라를 관객이 아닌 대화 상대로 바라보았다. 어색하게 웃고 현지인과 장난을 치며 가끔은 카메라를 잊은 듯 창밖을 바라봤다. 그 모습은 어쩌면 불완전했지만 그 불완전함이 오히려 진짜 인간 김용빈의 매력을 드러냈다. 제작진은 그 순간마다 프레임을 멈추지 않았다. 그는 스타로서가 아니라 사람으로서 카메라를 바라보았다. PD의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 아니라 이번 프로그램의 철학을 요약하는 문장이었다. 팬덤의 반응과 국제적인 주목.
프로그램 방영 이후 국내 팬덤은 물론 해외 팬들 사이에서도 김용빈 로드 트립 해시태그가 폭발적으로 확산됐다. 특히 동남아시아와 일본 팬 커뮤니티에서는 그의 눈빛에서 진짜 이야기가 느껴졌다. 아이돌이 아닌 인간으로서의 용기를 보여준 방송이라는 평가가 이어졌다. 해외 언론도 주목했다. 한 일본 음악 매체는 김용빈의 여행은 단순한 리얼 예능이 아니라 스타와 팬이 서로에게 보내는 치유의 서신이라 표현했다. 흥미롭게도 방송 말미에 삽입된 OST 걷는다는 건 은 방송 다음날 음원 차트 상위권에 오르며 그의 감정 여정이 음악으로 이어졌음을 증명했다. 프로그램 속 김용빈이 직접 작사한 이 곡은 낯선 길 위에서도 괜찮다. 그 길 끝에 당신이 있으니까 라는 가사로 마무리된다. 팬들은 이 한 줄에 눈물을 흘렸다. 로드 트립이어도 괜찮아가 남긴 메시지. 이 프로그램이 특별한 이유는 단순히 스타의 여행기를 보여주는데 그치지 않고 치유와 연결의 메시지를 던졌기 때문이다. 김용빈은 이 여정을 통해 자신이 팬들에게 받았던 사랑을 되돌아보았고 그 사랑을 다시 세상에 전하는 법을 배웠다. 그가 고백했듯 길 위에서 깨달은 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이었다. 프로그램의 마지막 장면, 석양이 지는 해변에서 그는 조용히 말한다. 여행이 끝나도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될 겁니다. 그 말에 이어진 잔잔한 배경음악은 마치 긴 영화의 엔딩처럼 여운을 남겼다. 에필로그 진심이 만든 기적. 로드 트립이어도 괜찮아는 김용빈의 또 다른 시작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팬들은 그의 진심에 감동했고 대중은 그 안에서 오래된 스타 시스템의 틀을 벗어난 새로운 인간형 아티스트를 보았다. 한 해외 평론가는 이렇게 적었다. 김용빈은 이번 여행을 통해 자신이 무대 위의 가수가 아니라 인생의 동반자임을 증명했다. 그가 보낸 편지는 음악보다 깊은 울림을 남긴다. 길은 끝났지만 여정은 계속된다. 그리고 그 여정의 끝에는 언제나 같은 문장이 있다. 괜찮아요. 로드 트립이어도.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